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큐베이스 강의를 시작하게 된 DK 스튜디오의 최훈 PD입니다. 네, 오늘 배워볼 건 미디 채널에 대한 건데요. 여러분 작업을 하실 때 여러 가지 악기를 꺼내 쓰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한 악기에 여러 가지 악기를 불러와서 쓰는데 이 미디 채널을 잘 활용하시게 되면 한 번에 여러 가지 악기를 꺼내 쓸 수 있게 됨으로써 컴퓨터 리소스나 그리고 여러분 작업하시기에 더 많은 효율적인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먼저 이 미디 채널을 어떻게 생성하고 어떻게 또 분배하고 또 각 파트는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제가 한번 오늘 강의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악기를 하나 꺼내겠습니다. F11을 누르시면 이렇게 VST Instrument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Add Track Instrument를 클릭하시고 지금 큐베이스 8.5를 깔게 되면 무료로 제공되는 이 HALion Sonic SE라는 이 가상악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Add Track에서 불러오겠습니다. 네, 이건 꺼주시고요. 이렇게 악기가 불러오게 됐죠? 네, 이거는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 블로그에 보면 이 instrument track과 MIDI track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instrument track과 MIDI track의 차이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미디 트랙을 하나 꺼내 볼게요. 하나만. 네, 여기 보면 아이콘이 틀려요. 그렇죠? 보시게 되면 이 instrument track 자체는 악기를 하나밖에 로딩해서 쓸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 미디 트랙 자체는 한 번에 여러 가지 미디 트랙, 한마디로 미디만 입력할 수 있는 트랙입니다. 이 트랙 자체를 미디 트랙을 여러 개를 로딩을 해서 이 HALion SE라는 이 한 악기 안에서 이 미디 트랙 채널만 분배해서 한 번에 여러 가지 악기를 쓸 수 있습니다. 대신에 요 instrument track 자체는 제가 숨겨 놓겠습니다. 여기 보면 트랙이 너무 많으면 너무 작업하시는데 번거롭고 또 지저분한 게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작업하는 그 습관 자체를 깔끔하게 그리고 간단하게 정리하시는 그런 습관으로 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여기 Hide Select Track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하시면 네, 방금 본 instrument track이 없어졌죠? 네. 만약에 다시 그 트랙을 보여지고 싶다. 지금 삭제된 게 아니고 지금 잠깐 숨겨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 Find Tracks를 누르게 되면 여기 HALion SE 있죠? 아까 숨겼던 거. 네, 다시 나오게 됐죠. 네, 이렇게 표시가 다시 되게 됩니다. 네, 다시 숨겨 놓을게요. Hide Select Track 하시고 저는 먼저 일단 악기를 3개만 불러보겠습니다. 네, 이 역방향 화살표 누르시고 마림바 뭐 그냥 아무거나 일단은 꺼내놔 볼게요. 색소폰, 다음에 리드. 네, 이렇게 3개가 꺼내놨는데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지금 미디 트랙 1번 미디 트랙은 아웃풋이 HALion으로 맞춰져 있죠? 이게 바로 HALion SE입니다. 네, 이것도 HALion으로 맞춰져 있고 HALion으로 맞춰져 있어요. 차이점이 뭔가요? 네, 바로 이 미디 채널의 차이입니다. 미디 채널이 1번, 여기 1번이죠? 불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네, 지금 신호가 1번으로 맞춰져 있어서 1번으로 가는데 만약 이걸 2번으로 바꾸게 되면 네, 어때요? 2번으로 가죠? 네, 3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3번으로 바꾸면 이렇게 3번으로 가게 되죠. 네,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미디 트랙 자체를 3개를 이렇게 로딩을 해서 이 미디 채널을 바꿔주는 겁니다. 그러면 악기는 이렇게 하나를 꺼냈지만 우리가 미디를 세 트랙으로 따로따로 녹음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컴퓨터의 리소스도 많이 안 잡아먹게 되고 여러분이 한 번에 여러 가지 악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네이밍을 똑같이 해주면 좀 더 보기가 좋겠죠. 네, 여기서 마림바, 마림바. 네, 이거는 그냥 색소폰이니까 이렇게만 적겠습니다. 다음에 리드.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 입력을 했다 치고 이 개별적인 볼륨이나 밸런스나 그리고 이펙터를 먹여야겠죠. 여러분 보시게 되면 여기 모든 악기에는 다 믹서 창이 이렇게 여러 가지 악기를 꺼낼 수 있는 이런 플레이어, 이런 가상악기에는 믹서 창이 있습니다. 믹서 창을 클릭해 보시면 레벨이 있죠. 네, 마림바의 레벨, 지금 마림바의 레벨, 이 색소폰이 너무 크다 그러면 레벨을 줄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각각의 악기의 밸런스와 panning, pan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각각의 FX, 이펙터를 먹일 수가 있겠죠. aux 1번, aux 2번, aux 3번, aux 4번 어떤 이펙터를 먹일지 여기 굉장히 이펙터 종류가 많아요. 네, 이렇게 해서 aux 1번에는 아까 리버브였죠. aux 2번은 delay. 이 리버브 양을 높이고 delay 양을 높이게 되면 들리세요? 네, 다 줄이게 되면 예, 이게 안 들어가는 거고, 네, 이게 엄청 들어간 거죠. 리드도 한번 넣어볼게요. delay와 리버브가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미디의 채널 분배가 끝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만 이펙터를 먹이면 뭔가 빈약하고 또 여러분이 따로따로 관리하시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아예 이 믹서 창에서 다 다른 채널로 뽑아보는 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무슨 말이냐, 지금 악기를 마림바를 누르건 색소폰을 누르건 지금 다 여기 할리온 SE 이 하나에서 소리가 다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세요. 네, 소리가 안 나죠? 이것처럼 이 할리온 SE라는 요 한 채널에서 소리가 다 나오기 때문에 이걸 나눠줘야 돼요. 그러면 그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이 뭐였죠? 마림바였죠? 이 아웃풋, 이게 지금 어디 방향으로 나갈 건지를 선택해 주는 겁니다. 메인이라는 것은 아웃풋 1번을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1번은 놔두시고 알토 색소폰부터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토 색소폰은 아웃 2겠죠. 네, 아웃 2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리드는 3번이겠죠. 네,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그럼 한번 소리가 나는지 볼까요? 마림바는 제대로 나오죠. 근데 색소폰과 네, 지금 소리가 나왔던 건 이 이펙터가 지금 똑같은 이펙터를 쓰기 때문에 이거는 좀 그런 건데, 이 리버브 이 이펙트 걸린 소리가 섞여서 1번 채널로 들어가서 나온 거였습니다. 사실은 지금 원소리, 원음은 나오지가 않고 있어요. 리드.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것이냐, 이렇게 나눴죠. 그러면 여기서 똑같이 채널을 뽑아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게 미디 채널입니다. 이거 세 개가. 이 믹서 창도 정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visible, 여기서 마림바 지우고 색소폰 지우고 리드 지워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할리온과 할리온 하나밖에 안 남게 됐죠. 여기서 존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살짝 이 사이가 벌어지기 때문에 가시성이 조금 더 좋아집니다. 벌어졌죠? 네. 스테레오 아웃을 이렇게. 네. 이 왼쪽에 있는 게 사이를 벌려주는 거고요. 요 오른쪽에 있는 게 맨 그 트랙 자체를 오른쪽으로 보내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때요? 좀 보기가 좋아졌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채널을 빼줘야겠죠. 어떻게 빼냐? F11번을 누르시고 Activate Output을 누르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아웃풋 2번, 아웃풋 3번 지금 하나도 활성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Activate output을 선택하시고 아웃풋 2번, 아웃풋 3번을 생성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기게 되시죠? 자, 한번 다시 해볼까요? 네. 소리가 이렇게 개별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다시 네이밍을 해주겠습니다. 마림바, 색소폰, 리드. 네. 왜 이렇게 하냐? 여기 보시면 이 믹서 창에서 소리를 조절할 수가 있고, 또 이 insert에서 여기 큐베이스에서 제공하는 여러가지 이펙터를 따로 먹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개를 따로따로 빼놓는 겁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하고요. 네, 그게 아니신 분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 악기창에서만 이렇게 볼륨을 조절하시고 패닝도 하시고 이런 식으로만 해도 무리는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각자 따로 채널을 빼놓고 작업을 하는 스타일입니다. 네, 여기까지 미디 채널을 나누는 방법이었고요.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제 이메일로 질문을 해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